아이스크림을 먹으려 냉동실에 왔는데 어제 파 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파뿌리랑 여기는 국용에 들어갈 큰 파들 이렇게. 어우, 이런 미니 사이즈.
스마트폰 등이 닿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경우에는 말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냥 해가지고 아, 나 못해 못 갈 것 같다라고 해주면 그래도 신경을 덜 쓰니까 안 쓰겠지만. 내가 나도 자주 말해줬어. 아니야, 내가 되게 많이
야.
집 와서 좀 쉬다가 지금 거의 10시가 다 된 것 같은데 느지막이 저녁 먹으려고요. 이건 아까 현대백화점에서 사온 그 소스랑 제가 집에 있는 재료가 지금 양파랑 마늘밖에 없어서 양파 마늘 넣고 만들었고요. 그다음에 낫또도 지금 유통기한이 별로 안 남아가지고 얼른 먹으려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퇴근하고 운동 갔다 왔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거 닭가슴살 먹고 자려고요. 목소리는 이미 잔 것 같은데. 이거 예전에는 끓는 물에 넣어서 먹었었는데 물 끓이기가 너무 귀찮아서 전자레인지에 제거하고 용기 옮겨서 1분 30초에서 2분. 이거 한번 전자레인지에도 해서 먹어보려고요. 오, 냄새.
이거 물 그냥 끓인 물에 넣어서 한 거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. 근데 더 간편하고 굳이 물 끓일 필요도 없고, 그럼 또 냄비 씻어야 되고 이것도 씻어야 되지만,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찜기로 산 건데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. 자취생들한테 유용하기도 하고 가끔 이거 채소나 이런 거 과일 씻을 때 채로 쓰기도 하거든요. 그러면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
별로 먹고 싶게 생긴 비주얼 아니다, 그치?
나 생선전. 배고파. 안녕하세요. 저 오늘 퇴근하고 장 봐가지고 지금 또띠아 해먹으려고요. 그다음에서 또띠아 밀로 만든 또띠아랑, 저는 양상추보다 좀 더 식감이 있는 양배추를 좋아해서 양배추, 그다음 양파는 좀 매워서 물에 넣어놨고, 그다음에 파프리카, 그다음에 닭가슴살, 그다음에 레몬도 조금 뿌려주고 사과도 채 썰어서 넣으려고요. 그다음에 머스타드랑 올리브, 간 필요하면 올리브를 좀 넣고, 모르겠어요. 저 머스타드가 생각보다 좀 제 입맛에는 짜가지고 한번 일단 머스타드부터 뿌려보고 올리브는 결정할게요.
또띠아를 구웠는데 좀 탔어요. 생각보다 그냥 정말 약한 불에 한 몇 초씩만 앞뒤로 왔다 갔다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손질한 재료들. 이거 여기 또 두 번째 재료들이 있어요. 이제 말아볼게요. 양배추를 깔아줍니다. 아, 힘들다. 안녕하세요. 오늘 퇴근하고 운동하고 집 와서 뭐 먹을까 하다가 지금 낫또가 유통기한이 오늘까지여가지고 이거 먹으려고요. 안녕.
생유.
시네.
300g에 9,000원. 헐. 아, 진짜 맛있겠다. 우와. 헉, 이거 몇 마리 든 거야? 들의 짐 가운데 덩그러니 꽁지 횟집. <laughs> 너무 웃기다. 꽁지 횟집. <laughs> 내가 그렇게 찾던 바질. 아니 근데 지금 이거 하나로 안 되는데.
우리 집 근처 이마트도 한번 볼까?
아니.
거긴 뭐가 많을 것 같아. 나 지금 엄청 아무렇지 않거든.
언니는 얼굴 다 티나거든?
10에서 50 사이요.
자주.
일로 와봐. 이거 하나씩 하자.
짠.
겁나 편해 보이더라. 지금 마실라나. 네, 이거 선생님 맞겠나?
진짜 편해 보인다.
모르겠네. 바꿨는데.
엄청 찰랑찰랑하다. 소재도 좋아.
되게 시원할 것 같아.
아, 진짜?
여기 좀 봐줄 수 있어요?
근데 이거 너무 시원하다.
입고 나봐도 괜찮게 생겼어. 응.
<laughs> 한쪽씩 끼고.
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. 그치? 29,000원. 지금 30% 하면은 2만.
근데 이거 자취생들한테 좋을 것 같은데 작게 해가지고 그때그때 먹기?
맞아. 나 이거 좋아해.
되게 묵직해서 좋다. 들어봐.
그치, 좀 묵직하지?
귀여워.
너무 귀엽다. 그치? <laughs> 초딩들. 초딩들이야.
이거 너무 커. 근데 이거 완전
이거 요거 말고 이거 맛있어.
이거 맛있어?
이거 이 맛.
샤워크림?
어, 이 맛 맛있어. 짭조름하니 맛있어, 이건.
나 양파맛 좋아하니. 어니언.
이거 어니언.
어니언 샤워 아니야?
아,
어, 과자 사줬으니까.
그래. 우와.
900원의 행복. <laughs> 과자 사고.
올려서.
상품을 스캔 후 포장대에 올려주세요.
자, 해봐. 아, 이거 여기 붙여주셔가지고. 됐다, 됐다. 결제하기.
쿠폰을 사용하시겠습니까? 신세계 포인트 적립 방법을 선택하세요.
가자.
너무 재밌어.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? 엄청 내가 운전해봤는데 진짜 사람이 이렇게 구겨져서 들어가야 되고 나도 구겨져서 들어갈 정도.
오, 진짜.
아, 여기 사진 안 찍었다. 야. 백화점 가야겠다.
진짜 이건 망설이지 마세요. 정말로 드셔보시고요.
어, 나 이거 샀어.
예. 네, 이거 영수증 받아가지고 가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짠! 완성됐습니다. 이것은 살짝 탄 것 같지만 타지 않은 간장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된 계란파 볶음밥이랑, 이거는 제가 시중에서 먹었던 탕수육 중에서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은 천하일미 탕수육이랑, 이거는 새콤달콤 소스. 이게 천하일미 탕수육이 소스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새콤달콤이랑 매콤이 있는데 그거는 되게 달짝지근한 매콤하니 맛있거든요. 근데 저는 오늘 이 달콤을 먹어볼게요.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요즘 밥 먹을 때마다 빠지지 않는 홍쌍리 매실 장아찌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기 옆에가 다 찹쌀이에요.
마트 가면은 아이스크림이 이게
이제 어제 산 쭈꾸미 볶아 먹으려고요. 짠. <laughs> 귀여워.
제가 뚜껑을 열었더니 얘네가 이렇게 서 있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짠! 완성됐습니다. 아까 사온 맥주랑 쭈꾸미볶음, 쌈무랑 깻잎이랑 쌈장이랑 매실장아찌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No creo que lo haya ordenado.